이백삼십오 도 사십칠 분 십이 초 기록해주세요.
십오 도 십오 분. 네.
어라? 잠깐만. 이쪽 방향이면 관측이 틀린 것 같은데요?
어? 잠시만요. 설계 도면 좀 확인해 볼게요. 어... 보자라, 이게 왜 이렇지?
지금 여기 찍고 저기 찍으면 되는데 뭐 하는 거야? 방금 찍었으니까 그 다음 위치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지금 우리가 저기 찍고 지금 이제 다음 거 찍을 차례잖아. 처음 시작점을 잘못 잡았네. 우리가 딱 여기로 왔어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잡았어. 맞지?
와...
아이바! 김씨!
예, 선생님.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가벽 지지대 설치하려고
모르면 도면을 물어보고 하던가. 거기는 수도배관 지나가는 길이야.
고정이 돼버렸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큰일 날 뻔했잖아. 다음부턴 도면 보고 하던가 물어보던가 해.
아, 예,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선생님.
소장님! 배관이 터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안녕하세요. 대구과학대학교 측지정보과 브레인 도
분!
초입니다.
여러분, 안전모 많이들 보셨죠? 안전모는 주로 공사 현장이나 안전사고를 대비하기 위해 착용합니다. 여기에 안전과 스마트함을 더하면 어떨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스마트 혁신을 더한 두배로 안전햇 안전모입니다.
두배로 안전햇은 안전과 스마트함을 더하고 편리함을 추구한 아이템입니다.
앞에 보이는 안전모는 스마트 고글과 안전모가 결합하여 설계 도면이나 지하 매설물, 가상선 등을 표현할 수 있는 안전모입니다.
다른 안전모와 다르게 건설과 작업에 중심을 맞춰 설계 도면이나 별 다른 계측 장비 없이 구조물 위치를 파악 가능하며 오작업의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부분적 설명으로 기존 안전모에 에이치유디 형태의 고글과 반사판 사물인식 카메라와 녹화캠이 달려있고 블랙박스가 탑재되어 있으며 지피에스와 사물인식 카메라가 설계 방향과 위치를 파악하고 고글로 정보를 전송합니다.
작업 능률과 안전 불감증을 덜어주어 작업자의 집중력과 안전이 확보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배로 안전햇! 안전모가 활성화된다면 작업자의 안전과 스마트한 현장으로 변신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아이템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댓글 콕콕 부탁드립니다.